체형이 훨씬 많이 좋아진 걸 느껴요. 등척성으로 버틸 수 있는 운동이 있어요. Good morning exercise라고 하거든요. 10kg 연판이 있고 우리가 지금 직각으로 만들어서 해머 curl을 했잖아요. 그럼 사실상 얘가 눌리면 어깨가 돌아간단 말이에요. 지금 이걸 버티고 있는 거예요. 천천히 abdominal 자세로 만들어 볼게요. 머리 뒤로 얹어 볼게요. 유지. 팔꿈치 더 모으세요. 자, 엉덩이 살짝만 뺄게요. 살짝만 빼더라도 모멘텀이 생기기 때문에 앞으로 무너지려는 걸 막기 위해서 하부 승모가 힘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여기서 호흡 한번 뱉고 더 뱉으세요. 마세요, 마세요. 천천히 흉추 다시 세워볼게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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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힘 들어오죠? 자, 여기서 발이 스쿼트 자세로 벌리고 무릎 굽혀볼게요. 두. 그 다음에 앞으로 점점 고꾸라질 거예요. 힌지 만들 거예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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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다 늘어났어요, 지금? 네. 무릎 굽히세요, 그럼 더. 그리고 다시 중심 앞으로 넘어지고. 유지. 팔꿈치 모을게요. 그러면 허리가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 지금 승모근들이 아래쪽으로 당겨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배는 늘어나고 있어야 돼요. 실제로 양쪽 배 늘어나는 느낌 비슷한가요?
네.
좋아요. 여기서 엘보 더 모으시고요. 무너지려 그러면 저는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쇄골 위로, 쇄골 위로, 어퍼컷 더 치세요. 오케이, 유지. 근데 만약에 이분이 너무 너무 버티기 힘들어. 그럼 어깨 더 뒤로 오세요. 보내세요. 근데 이분이 너무 잘해. 그럼 모멘텀을 늘리기 위해서 천천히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유지. 요런 식으로 하부 승모근을 활성화시키는데 5초만 더 할게요. 만약에 허리가 말릴 것 같다 하면 허리 피세요가 아니고 무릎도 앉으세요. 배꼽 세우세요. 쇄골 위로 내려놓을게요.